안녕하세요. 저는 한림대학교 명예교수 김우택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아담 스미스의 도덕감정론입니다. 도덕감정론은 스미스가 존경하는 스승의 강좌였던 도덕철학 교수직을 맡은 지 7년 만에 출간한 그의 첫 저작입니다. 도덕철학의 관심사항은 인간의 행복과 복지입니다. 개인으로서의 인간의 행복과 완전성만이 아니라 가정, 사회, 그리고 국가의 구성원으로서의 인간의 행복을 어떻게 증진시키느냐가 주제였죠. 그래서 그의 강의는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자연신학, 윤리학, 법학, 정치제도. 이 중 두 번째 윤리학 부분이 도덕감정론으로, 마지막 부국강병을 위한 정치제도가 국부론으로 출판되었습니다. 중세적 세계관에서의 덕목은 자기 부정이었기 때문에 개인의 행복과 사회가 가치를 부여하는 덕목 간에는 괴리가 존재해 왔습니다. 사람들이 이 같은 딜레마에 직면해 있을 때 1714년 맨더빌은 꿀벌들의 우화에서 사치와 물질적 이득을 추구하는 인간의 부도덕성이 부를 창출하는 근원이라고 주장했을 뿐만 아니라 만일 자기 부정적인 덕만 실천한다면 물질적 발전은 정체에 빠질 것이라고 했죠. 아담 스미스가 도덕감정론에서 다루고 있는 문제도 바로 이 같은 도덕 철학의 문제이며 그것이 스미스 경제사상의 철학적 기초를 이룹니다. 도덕감정론은 인간과 같이 그다지도 이기적인 존재가 어떻게 자신의 감정에 반하는 장애를 세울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 고안된 모형과 논리 형태의 좋은 예입니다. 스미스는 첫 저서에서 해결해야 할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죠. 첫째는 덕목들은 어떤 것들인가 이며 둘째는 덕성의 기원에 관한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들이 덕목이 되었는가 하는, 즉 정신이 한 품행을 다른 것에 비해 선호하게 되었는가 하는 첫 번째 문제와 관련하여 스미스는 분수를 지키는 적정성, propriety, 신중성, prudence, 자혜, benevolence, 정의, 저스티스라는 덕목들이 왜 중요한지 설명합니다. 그러나 스미스는 일부 덕목들에 대한 지나친 강조가 다른 똑같이 중요한 덕목들을 무시하게 됨도 경계했습니다. 그는 도덕감정론의 마지막 7부에서 이 주제에 대한 그의 공헌을 이 분야의 다른 학자들과 구분하기 위해 위의 덕목들을 강조하는 모든 고전과 동시대의 이론을 재검토하였습니다. 스미스의 도덕이론의 독창적인 면은 두 번째 문제, 덕성의 기원에 대한 접근에서 나타납니다. 그의 도덕 철학의 출발점은 스승인 허치슨 교수의 윤리학이었죠. 허치슨 윤리학의 핵심 도덕 명제는 첫째는 타인에게 행복을 주느냐 여부야말로 참된 도덕적 가치 기준이다. 둘째는 선과 악에 대한 깨달음은 신에 대한 인식 없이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미스는 허치슨의 자기애는 어떤 정도로도 어떤 방향에 있어서도 결코 유독할 수가 없는 원리다 라는 명제를 거부하면서 스승의 도덕 철학과는 다른 자신의 경지를 개척합니다. 그는 자기 이익 또는 자기애 self-interest or self-love를 인간 행태와 활동의 모든 면에 나타나는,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가장 본질적인 동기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기독교의 위대한 계명인 것처럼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만큼 혹은 우리의 이웃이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만큼 우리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연의 위대한 계율이다 라고 했죠. 자기애는 황금률로 불리는 기독교의 계명에서 도출되는 또 하나의 계율이라는 논리입니다. 스미스는 맨더빌의 주장도 반박했습니다. 맨더빌의 주장은 덕목과 악간의 구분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생각으로 간주했고, 그 자신은 세속적인 이득에 대한 욕망을 다른 시각에서 보았습니다. 그는 부에 대한 욕구는 모든 인간의 욕망의 일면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스미스가 관심을 보였던 욕구는 그가 허영심으로 지칭하기도 한 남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즉 명예욕이었습니다. 스미스 도덕론의 특기할 점은 공감의 중심적 역할입니다. 허치슨과 데이비드 휴음도 공감을 중요하게 다루었지만 스미스는 도덕 감정론을 공감으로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그의 도덕론의 사회적 특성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타인의 슬픔을 목격하고 슬픔을 느끼게 되는 일이 자주 있다는 것은 예를 들어 증명할 필요조차 없는 명백한 사실이다. 우리는 타인이 느끼는 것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하므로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알 수는 없다. 다만 그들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우리 자신은 어떻게 느꼈을까를 상상해 볼 뿐이다. 공감이 가능한 것은 역지사지하는 상상력 덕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열정에 대한 우리의 동료 감정을 지칭하는 데 사용하더라도 그리 부적절하지는 않을 공감은 열정의 관찰보다는 그것을 유발시킨 상황의 관찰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공감은 역지사지와 내면 성찰이라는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기 때문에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의 감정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 내가 느낄 나의 감정이니까요. 사실 타인이 자신의 모렴치하고 무례한 행동에 부적절하다는 느낌을 갖지 않는 경우에도 우리는 그의 행동에 얼굴 붉히는 경우가 좋은 예지요. 공감의 원천은 인간 본성의 본원적 감정이며 이기심으로부터는 도출될 수 없는 보다 직접적이고 즉각적으로 오는 감정이기 때문에 스미스는 옳고 그름의 지각은 이성이 아니라 직감과 느낌에 근거하는 것이라는 허치슨의 주장을 수용하면서도 허치슨처럼 도덕적 시인, approval과 부정, disapproval을 표출하는 별도의 도덕 감각, moral sense를 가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타인의 열정이 그 대상에 적합하다고 시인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 열정에 완전히 공감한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또는 시인하지 않는 것은 그것들에 완전히 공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도덕적 시인과 부정을 공감이 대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같은 맥락에서 스미스는 공리주의도 거부합니다. 본래 우리는 타인의 판단을 그것이 유용하기 때문이 아니라 옳기 때문에, 정확하기 때문에, 진실 및 현실과 부합하기 때문에 시인한다. 그리고 우리가 타인의 판단에 이러한 자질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우리의 판단과 일치하기 때문이라는 것은 명백하다. 마찬가지로 취향도 또한 원래는 유용하기 때문이 아니라 옳기 때문에, 섬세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상에 정확히 어울리기 때문에 시인된다. 이러한 종류의 모든 자질에 있어서 효용이라는 관념은 명백히 사후적으로 생기는 생각이며 처음부터 우리가 시인하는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또 유용성 혹은 유해성에 관한 견해가 우리의 시인과 부인의 최초의 원천도 또는 주요한 원천도 아니라고 주장한다. 왜냐하면 무엇보다도 먼저 덕성에 관한 시인이 우리의 편리하고 잘 고안된 건축물을 시인하는 감정과 동일한 종류의 감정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것 같기 때문이다. 시인의 감정은 항상 그 가운데 효용성의 지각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적정성의 감각을 포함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금까지의 논의에 따르면 타인들의 여러 감정과 행위에 관한 우리의 판단은 전적으로 그 감정과 동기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판단의 대상이 타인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의 여러 감정과 행동에 관한 것이라면 우리는 무엇으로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스미스의 처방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의 감정과 행동에 대한 판단의 근거 혹은 기준은 어디서 오는지, 또 왜 나 자신을 판단하려 하는지 등 근본적인 문제의 고찰에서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우리는 타인이라는 거울이 없으면 혼자서는 자신에 대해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사람이 그 누구와도 교류 없이 고립된 장소에서 성인으로 성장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는 자신의 얼굴의 아름다움 및 추함과 마찬가지로 그 자신의 성격에 대하여도 자신의 다양한 감정 및 행동의 적합함과 부적합함에 대해서도, 그리고 자신의 마음의 아름다움과 추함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최초의 도덕적 비판은 다른 사람에 대한 것이지만 우리는 곧 다른 사람들도 우리 자신에 대하여 똑같이 느낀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어느 정도 그들의 비난과 찬사를 받을 만한지, 우리가 그들의 마음에 드는 사람인지 몹시 궁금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열정과 행동들을 고찰하고 그것이 타인의 것이라면 우리에게 어떻게 보일 것인지를 고려함으로써 우리의 열정과 행동들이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생각한다는 것이죠.
나 스스로 타인의 위치에서 나 자신의 행위의 관찰자가 되어 나의 행위에 대한 도덕적 판단을 하려 한다면 나 자신을 두 사람, 하나는 관찰자, 다른 하나는 행위자로서 나 자신이라고 부르는 사람으로 분할하여 관찰자의 인격을 빌려서 나의 행동에 대한 어떤 의견을 형성하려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자신의 품성, 감정, 동기, 행동에 공감하기도 혹은 역겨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경험하고 경험으로 알고 있죠. 문제는 내 안의 관찰자가 과연 불편부당한 공정한 관찰자로서 행위자 나의 자기이익 추구 과정에서 발생하는 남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느냐입니다. 스미스는 공정한 관찰자의 눈에 의해서만 자기애의 자연스러운 잘못된 표현을 정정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그의 설명이 담긴 장의 제목, 칭찬과 칭찬받을 만한 가치가 있음에 대한 선호와 비난과 비난받을 만한 결함이 있음에 대한 두려움은 그의 설명이 인간의 명예욕에 기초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간은 천성적으로 찬사와 찬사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가 되기를 열망한다. 타인에 대하여 우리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사랑과 존경의 감정은 필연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이 그와 유사한 유쾌한 감정의 대상이 되려고 하는 욕망을 갖게 하며, 그리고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만큼 타인에게 호감을 주고 그들로부터 존경받게 되기를 바라게 만든다. 이 욕구가 충족되려면 다른 사람들이 존경받을 만한 것과 같은 이유로 우리 자신도 존경받을 만하게 되었음을 스스로 믿을 수 있어야 한다. 그러려면 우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의 성격과 행동에 대한 공정한 관찰자가 되어야만 한다. 우리는 우리의 성격과 행동을 다른 사람들의 눈으로 혹은 다른 사람들이 보듯이 보려고 노력해야만 한다. 과연 우리 내부의 관찰자가 항상 공정한 관찰자로서의 역할을 할지 의심스럽죠. 스미스 자신도 관찰자가 가까이 있는 경우나 그가 현존하는 경우에도 우리 자신의 이기적 결정들의 폭력과 부정은 때때로 가슴 내부의 사람으로 하여금 사건의 실제 상황으로 보아 정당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것과는 매우 다른 보고를 하도록 유도한다고 인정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치명적 약점인 이 자기기만은 인간 생활에서 생기는 혼란들 중에서 그 절반의 원천이라고까지 했죠. 하지만 이어지는 추론은 매우 낙관적입니다. 자연은 이처럼 큰 중요성을 갖는 인류의 약점을 구제책 없이 그대로 방치하지는 않았다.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우리의 지속적인 관찰은 무엇은 하고 무엇은 하지 말아야 타당하고 적정한가를 어떤 일반 원칙을 우리 자신이 형성하도록 한다. 다른 사람들도 같은 관점에서 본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가 그것들을 올바른 관점에서 보고 있다는 사실에 만족한다. 이렇게 해서 도덕의 일반 원칙이 형성되는 것이다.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도덕적 능력, 즉 공로와 적정성에 대한 우리의 자연적 감각이 특정의 사례에 대하여 인정하거나 부인하거나 하는 경험의 기초를 두고 있다. 그리고 행동에 관한 이러한 일반 원칙들이 습관적 반성에 의해 우리 마음속에 정착하게 되면 이들 원칙은 특정 상황에서 무엇이 타당하고 적정한가에 대해 자기애가 제공하는 잘못된 시각을 교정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행위의 일반 원칙들에 대한 고려는 의무 감각이라고 적절히 불릴 수 있는 것으로, 이 의무감은 인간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며 대다수 인류가 이것을 기준으로 하여 자신의 행동의 방향을 부여하는 유일한 원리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러한 행동 원칙에 대한 존중은 처음에는 본성에 의해 인식되고 뒤에는 추론과 철학을 통해 확인된 다음과 같은 견해, 즉 중요 도덕률들은 준수하는 자에게 보상을 주고 의무를 위반한 자를 처벌하는 신의 명령이자 법이라는 견해에 의해 더욱 더 고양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심이 신의 대리인인 셈입니다. 그렇다고 나름 양심에 따른다는 도덕적 판단이 늘 옳다는 말은 아닙니다. 거의 모든 덕성들에 관한 일반 원칙, 즉 신중, 자비, 관대, 감사, 우정 등의 해야 할 의무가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일반 원칙은 많은 점에서 느슨하고 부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예외를 용인해야 하고 대단히 많은 조정을 필요로 하므로 그러한 일반 원칙에 대한 고려에 의해 전적으로 우리의 행위를 규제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까지 하였습니다. 이상이 사회 질서의 기초인 개인의 도덕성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달리 표현하자면 왜 인간은 자신의 이익이 상충될 수도 있는 도덕률을 세워 때로는 고민하고 양심의 가책에 시달린가 하는 질문에 대한 스미스의 답입니다. 요약하자면 우리는 타인의 공감과 인정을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그것을 얻기 위해 타인의 판단을 내부하여 우리들의 행위를 규제하는 공정한 관찰자의 기준을 정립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양심은 사회적 산물이라는 말입니다.